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구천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면도 성능을 제공합니다. 블루투스 연동으로 면도 습관을 관리하고 자동 세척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해 매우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오천 전기면도기는 피부 맞춤형 면도를 제공해 민감한 피부에도 최적입니다. 부드러운 면도와 편리한 사용성으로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오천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고 초밀착 면도가 가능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최대 오 년의 에이에스와 편리한 세척 기능으로 실용성도 좋으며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오천 전기면도기는 빠르고 부드러운 면도로 아침 준비 시간을 단축해줍니다. 세척도 간편하고 피부 자극이 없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사용하기 간편하고 피부 자극이 적어 좋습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샤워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유지관리도 쉬워 추천합니다. 편안한 그립감과 삼 년 무상 서비스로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